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일러스트레이터로서 활동하고 있는 몽블랑이라고 합니다. 저는 2024년 디트로이트에 위치한 CCS를 졸업한 이후 현재 프리랜서로 활동 중이며 카도카와 라이트노벨 작업, VA게임즈 마계학원 캐릭터 외주, 웨일 테일러 커버곡 뮤직비디오 일러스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해왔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다양한 채색 이론과 디지털 페인팅 노하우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일러스트를 완성하는 방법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또한 수강생 여러분께서 강의를 수강한 뒤 체계적으로 채색을 진행해 일러스트를 단계적으로 완성해 나갈 수 있고 셀프 피드백을 통해 지속적으로 그림을 그려나가며 성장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위해 이번 강의에서는 자료 참고와 분석 노하우를 시작으로 기본적인 드로잉 이론을 소개하고 그림의 썸네일 제작, 선화 노하우, 빛과 색 이론을 이용한 채색 기법, 다양한 보정 방법 등을 이용해 한 장의 완성된 일러스트를 제작하고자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리는데 재미를 느끼고 제 그림을 보고 좋아해주는 사람들을 보며 즐거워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그림을 그려오며 여러가지 이유로 좌절한 적도 많았고 반응을 얻지 못해 고민한 적도 많았습니다. 분명 처음에는 마음에 들었던 그림이 완성에 가까워질수록 마음에 들지 않아 자신에게 실망을 느끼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몰아세우며 스트레스를 받고 우울해져 일러스트를 완성하지 못한 적도 많았는데, 이번 강의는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담아 구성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색 이론에 이어 환경광과 색 데포르메에 대해서도 다룰 예정이기 때문에 캐릭터가 배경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지 못하고 어색하게 표현되는 게 고민이신 분들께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사용할 소프트웨어는 Clip Studio Paint Pro 2.0.6 버전으로 더 높은 버전을 사용하셔도 문제없지만 더 낮은 버전은 호환되지 않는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Huion Inspiroy Dial 2 판 타블렛을 사용 중이지만 수강생 여러분께서는 다양한 종류의 타블렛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단 필압을 조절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마우스 사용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강의에서 사용할 자체 제작 브러쉬들은 파일로 제공드릴 예정이며 자체적으로 공유할 수 없는 브러쉬 파일들은 다운로드 정보와 다운받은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브러쉬 목록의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드로잉에 사용하는 브러쉬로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레드주스 작가님께서 제작하신 연필 R 브러쉬입니다. 연필 R 브러쉬는 썸네일 드로잉 단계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필압 불투명도가 있고 필기감이 있는 브러쉬이기 때문에 브러쉬 사이즈를 줄여서 얇은 선으로 전체적인 인상을 관찰해가며 터치를 쌓아 올리며 진행합니다. Clip Studio Asset Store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다음은 노호 작가님께서 제작하신 노호펜입니다. 하드 원형 브러쉬와 더불어 선화 단계에서 자주 사용하는 브러쉬입니다. 약한 필압 불투명도가 적용되어 있고 선을 길게 뽑을 때 양 끝점에 잉크가 뭉치며 표현되기 때문에 선화 단계에서 선끼리 교차하는 지점에 자연스럽게 잉크칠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Clip Studio Asset Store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채색 브러쉬로는 직접 제작한 하드 원형 브러쉬와 소프트 원형 브러쉬, Clip Studio 기본 에어브러쉬가 있습니다. 하드 브러쉬는 밑색 작업과 초반 채색 단계에서 주로 사용하며 넓은 면적을 칠하거나 색의 경계를 깔끔하게 다듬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소프트 브러쉬는 채색의 후반 단계에서 주로 사용하며 중간 톤 표현이나 밀도를 디테일하게 쌓아 올릴 때 주로 사용합니다. 너무 짧은 획으로 밀도를 쌓게 되면 면을 깔끔하게 정리하기가 어려워지고 완성도가 떨어져 보일 수 있어 조심스럽게 사용하는 편입니다. 에어브러쉬는 아주 부드럽고 둥근 면을 표현해야 하거나 막바지 보정을 할 때 또는 올감이나 자동 선택 툴과 병행해 일정 면적의 그라데이션을 표현해야 하는 경우에 사용합니다. 배경 브러쉬로는 직접 제작한 네모 브러쉬를 주로 사용해 빠르게 밀도를 쌓으며 러프한 배경 이미지를 제작하고 채색용 원형 브러쉬를 활용해 퀄리티를 높여줍니다. 텍스처 브러쉬로 사용하는 브러쉬들은 카일 T 웹스터 작가님의 카일 브러쉬 시리즈를 다운받아 사용합니다. 검색창에 카일 브러쉬를 입력한 뒤 어도비 홈페이지에 접속해 로그인을 하고 필요한 브러쉬 팩을 원하는 폴더에 다운받은 다음 ABR 파일을 Clip Studio 내의 subtool 창으로 드래그해 넣으면 브러쉬 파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툴은 Clip Studio Asset Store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틈새 없이 채우기 툴입니다. 주로 작아서 브러쉬로 색칠하기 어려운 면적을 채우거나 채색에 들어가기 전 마스킹을 할 때 사용합니다. 텍스처 브러쉬의 경우에는 원하시는 브러쉬를 아무 종류나 다운받으셔도 무방하지만 이번 강의에서는 기본적인 halftone 브러쉬나 가벼운 질감의 spatter 브러쉬 정도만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섹션은 자료의 관찰과 해석, 그리고 적용에 대해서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